있어요. 허리 무릎을 관리할 때 어디 어디를 관리하십시오라고 했던 자리들이 있는데 그 자리들을 관리하게 되면은 요렇게, 자, 허리 관리하는 자리, 무릎 관리하는 자리, 요렇게 요렇게 특히 요 뒤꿈치, 특히 요 뒤꿈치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정말 이 뒤꿈치는요 말도 못하게 중요해요. 뒤꿈치는. 자, 요렇게 쭉 관리해 주시게 되면은, 요렇게 관리해 주시게 되면 거짓말처럼 대변이 정말 잘 나와요. 그리고 자, 지금 소변 문제 해결하고 대변 문제 해결하고 요렇게, 자, 방광 맞은편에 있는 요 자리, 요게 이제 방광경으로 갈 거거든요. 요 방, 이게 다 방광경이에요. 다. 다 방광하고 관계가 돼. 요 자리 이렇게 쭉 관리해 주게 되면요, 거짓말처럼 파킨슨의, 파킨슨으로 고생하셨던 분들이 현저하게 좋아지는데, 가장 좋아지는 것은 아까 제, 제 모습을 담을 수 있는지, 파킨슨 환자들이 무릎이 굽혀집니다. 이렇게 무릎이 굽혀지고 허리가 앞으로 이렇게 막 허리가 굽혀지고 그 다음에 몸이 상체가 앞으로 나갑니다. 나중에 요렇게 돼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사람 요런, 요런 식으로 걷습니다. 요런 식으로. 요, 요게 아니고 요렇게, 요렇게. 손을 절대 끄지도 못해요. 이렇게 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하는데, 파킨슨에 걸려가지고 무릎이 이렇게 굽혀지고 허리가 굽혀지고 앞으로 이렇게 몸이 상체가 이렇게 나갔던 사람들이, 이렇게 됐던 사람들이 지금 요 허리 무릎 라인을 딱 관리해주게 되면요, 이게 이렇게 펴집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피고 싶으십니까? 집중적으로 이 자리 관리하는 거예요. 이 자리, 이 자리. 이거는 거의 효과가 거의 즉시, 즉시 나타나기 때문에 요 자리. 그렇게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폐경락 관리하고 대장경락 관리하고 간경락 관리해주고 방광 관리, 방광경락 관리해주고 하게 되면요, 어, 지금까지 파킨슨으로 해서 오 년, 십 년, 이십 년 고생하셨던 분들이 거의, 어, 파킨슨 초기 증상인 것처럼 그 증상이 많이 바뀌어갑니다. 자, 이 정도면은 파킨슨이 치료가 된 겁니까? 안 된, 안 된 겁니까? 안 된 거죠. 원인 치료가 되지 않았는데 무슨 치료가 되겠습니까? 단 이렇게 굽혀지고, 어? 이렇게 막 발을 뛰고서 어찌 할지 몰랐던 이 증상들은요, 현저하게 완화가 되고요. 그렇게 함으로 해가지고.